아, 나는 서구밖에 모르는 서구로 떠나는 남자.
5월은 가정의 달이다. 부모님께 용돈은 내년에 드리고 올해는 맛있는 밥을 해드려야겠다. 대전 서구 내동에 대전 최초의 공유부엌이 생겼다고 해서 요리 연습 겸 와봤다. 공유부엌이라서 그릇, 수저도 많은데 나밖에 없다. 되게 맛있는 한식을 만들어 보려고 한다. 부모님께 대접할 계획이니 정성을 담아 요리에 집중해보자. 아, 내가 했지만 맛있다. 맛있어. 이 정도면 부모님도 만족하시겠지? 효도는 돈이 하는 게 아니다. 오늘도 공유부엌 덕분에 잘 놀았다.
서구밖에 모르는 서구로 떠나는 남자.